솔트룩스 주주 여러분, 역사적 신고가 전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우리는 두 가지의 대응 방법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첫 번째, 전고점 오만 팔천구백 원 돌파하면 시장가 따라가세요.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주가가 조정이 오더라도 우리는 함부로 매수하지 않고 사만 원 이하까지는 기다릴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매도해야 되나? 여기 보신 제 개인 소통방에 다 적어놨습니다. 자, 오백육십삼 분에 솔트룩스 주주 여러분 리딩해드리고 있고요. 유월 십일 솔트룩스 대응 전략에서 주가의 구성은 어떻게 되며 현재 목표가는 일 차 육만 천이백 원, 이 차 육만 칠천오백 원, 삼 차, 사 차까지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 대응으로서 세력 평단가 삼만 원이기 때문에 매집가격 사, 사만 원, 삼만 원이 맞습니다. 그리고 돌파 매매를 하게 되면 오만 팔천구백 원 시작가 따라가세요. 도대체 왜 여기까지 갈 수밖에 없는가? 이슈가 현재 두 가지가 터졌습니다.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고 지원하고 투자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등 첨단 기술 산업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와 지원을 통해 미래를 주도하는 산업 강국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두 가지 이슈 중에 첫 번째는 이, 자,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사에서 인공지능 분야를 육성하겠다라는 이런 내용이 담겨있는 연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보셨던 영상과 연계해서 에이아이 스타트업 지원 기대감에 솔트룩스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지원을 예고하면서 솔트룩스 등 관련 주가의 업체들이 들썩이고 있다라고 뉴스가 나왔고요. 특히나 보시면 제 개인 소통방에 이렇게 투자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시면 여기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 자, 클릭을 하고 화면이 바뀌죠. 여기에 자, 어, 죄송합니다. 자, 대한민국 에이아이 국가대표가 될 자격 갖춘 기업이 나와 있죠. 자, 칠월 정부 주관으로 다섯 개의 에이아이 국가대표 기업이 선발될 예정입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공 에이엑스 사업 확대에 따른 수대, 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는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현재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구일 업데이트된 솔트룩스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투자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문자로 솔트 또는 솔트룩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일 페이지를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 페이지를 보게 되면 현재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가격이 사뭇 다 다르실 거예요. 내가 세력의 평단가 삼만 원 이하다. 그러면 일 번 삼만 원부터 오만 원, 이 번 내가 현재 오만 원 이상에 샀다면은 현재 신규이실 겁니다. 삼 번 이렇게 조금 있다가 우리가 투자 보고서 받아볼 겸 소통방 들어올 겸 솔트, 솔트룩스 문자 남겨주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 꼭 문자 남겨주셔야지 가격별 일 대일 진단과 더불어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세력의 평균 단가 삼만 원인가 분석하겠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세력의 평균 단가 지분 구조를 명확하게 분석해야 됩니다. 세력이 주체가 누군지, 누가 얼만큼 매집했고 평단가 얼마인지 이것부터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돼요. 현재 시총은 육천오백십사억입니다. 최대 주주가 이경일 씨인데 십이 점 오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주가 영 점 팔삼 퍼센트, 유동 주식수가 팔십육 점 육일 퍼센트, 외국인이 삼 점 오육 퍼센트. 야, 외국인은 세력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개인과 기관 중에 세력이 나오는데 자그마치 팔십삼, 아, 죄송합니다. 팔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국인은 아니고 개인과 기관 중에 세력이 나올 텐데 이들의 평균 단가와 매집량을 분석하면 게임은 끝나겠네요. 그러면 지난 일 년간 개인은 꾸준하게 팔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사 거래 연속으로 지금 팔고 있어요. 개인은. 외국인은 지금 사 거래 연속으로 꾸준하게 지금 이 물량을 받아먹고 있죠. 그 외국인이 세력입니다. 그 다음에 기관도 지금 따라잡고 있어요. 이 두 명이 지금 세력입니다. 특히나 지금 금융투자 따라붙고 있죠. 보험 팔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신 빼고 기타 금융 빼고 그 다음에 사모펀드가 지금 따라붙고 있어요. 사모펀드는 공익 집단이 아닙니다. 모일사자입니다. 사적인 집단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수익을 내고자 지금 단기적으로 들어왔을 가능성이 커요. 그럼 이들이 어디에서 무-, 죄송합니다. 어디에서 물량을 던질지 파악할 수 있다면 게임은 끝나겠죠. 자, 그러면 지난 일 년간 기관이 매집했는데 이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의 평균 단가 이만 구천구백칠십일 원, 개인의 평균 단가 삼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기관 세력 기준으로 현재 얼마죠? 이만 팔천칠백십오 원입니다. 이들이 현재 지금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이 나와야 됩니다. 현재 이들은 팔십육 점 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얼마큼 더 올라가면 이들은 물량을 던지고 나가는 exit 행위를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신고가 영역에서 어떻게 현재 구간 우리가 대응해야 되고 이 대응을 바탕으로 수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으로 세력의 이 목표가에 대해서 그 원리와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분석할 거예요. 뭐 순서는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평행 채널 확장 전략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같이 설명할게요. 평행 채널 이탈 전략 같이 설명할게요. 자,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어려울 겁니다. 기술적 분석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이 솔트룩스 투자 보고서 일 페이지를 펴고 같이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중요하니까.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솔트 또는 솔트룩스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보고서를 바로 받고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그래야지 어떤 이슈가 있고 재료가 있는지, 매수가 매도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현재 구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상에서 알려드릴 수 없었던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담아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브리핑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제 거 영상을 내리면 이렇게 댓글란이 있습니다. 이 댓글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내리면, 자, 좀 내려볼게요. 아, 잠깐만요. 자, 좀 오늘 매끄럽지 못한 죄송합니다. 자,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솔트룩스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이슈를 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 반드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솔트라고 분명히 남겨주셔야 돼요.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짓말이면 안 나오겠죠? 화면이 바뀌고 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 어떠한 절차도 없이 바로 들어올 수 있고요. 자, 최박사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솔트룩스 투자 보고서가 있었죠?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짓말이면 안 나올 겁니다. 자, 올라왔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솔트룩스 아이알 보고서 올렸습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짓말이면 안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솔트룩스에 대한 이 투자 보고서까지 완벽하게 다 여러분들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 등을 보셔가지고 투자하시는 게 맞겠죠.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솔트룩스에 대한, 죄송합니다. 자, 이 대응 전략과 그 다음에 목표가를 이렇게 자세하게 매일같이 고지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추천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자그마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조금 있다가 하나하나 다 인증할 테니까 제 인증 실력이 마음에 드시면 한번 매수 받아보세요. 종목은 유월 십일 아침에 나가거나 오늘 밤 아홉 시 열 시에 나갈 예정입니다. 자, 내가 솔트룩스 브리핑을 매일같이 들을 겸 매수가 매도가 이슈 들을 겸 그리고 다양한 종목 추천주도 받아볼 겸 자료도 볼 겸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방송이 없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솔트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모든 혜택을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 내가 만약에 문자 한 통 안 보내가지고 이런 혜택을 놓친다면 얼마나 억울하실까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자, 소통방 들어와서 종목도 받아볼 겸 브리핑 들을 겸 이런 종목도 받아보세요. 십오 일 동안 이백칠십칠, 그 다음에 한 달가량 사백팔십육, 그 다음에 유월 벌써 백 퍼센트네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 투자 보고서가 아이알 보고서 올라가고 있고 다양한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 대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이런 종목들 받아보세요. 자, 그러면 소통방 인증 끝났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하거나 보고서 받아보실 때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사오 솔트, 솔트룩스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외우기 어려, 어려우실 겁니다. 번호가. 그럼 댓글을 클릭하면 첫 번째 고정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번호가 나올 겁니다. 핸드폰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번호가 안 나오시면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자, 내가 솔트룩스 보고서 받고 싶다. 솔트, 솔트룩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남겨주시면 일 대일 맞춤별 종목 진단과 더불어서 상담이 가능해요. 그리고 문자로 종목이라 남겨주시면 종목 또한 추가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솔트룩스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세요. 고점과 고점 이어보겠습니다. 고점과 고점 이었더니 다음 목표가는 여기 부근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선을 내려보겠습니다. 저점과 저점 이었더니 깼죠 한번?
여기가 정확하게 절반 구간입니다. 오십 퍼센트 구간이에요. 그대 대칭만큼 내려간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현재 우리 구간이 여기요. 지금 오십 퍼센트가 지금 돌파되었고 저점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주가가 우리가 어디를 추가적으로 매집해야 될까? 간단합니다. 여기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오만 팔천구백 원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저점 매수는 사만 원부터 삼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이거 패턴 알아봤죠? 결국 이 상단에 갈 수밖에 없더라. 그러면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백십이 점 칠 퍼센트 또는 백이십칠 퍼센트까지 폭등을 하는데 그 가격이 얼마다? 육만 천이백 원 또는 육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거 다 저, 적어드렸죠? 소통방에 보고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 자, 이건 이거예요. 원리가 이겁니다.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한번 깨지면은 대칭만큼 내려가는 그 원리입니다. 자, 이거 설명했던 거예요. 그래서 현재 여기를 회복했기 때문에 이 주가는 여기 상단에 갈 수밖에 없다. 그 원리를 설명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면 cup and handle 패턴이면 좀 안 보이실까요? 좀 확대할까요? 자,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또 펜이 만드는데, 자, 좀 잘 보이십니까? 자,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고점을 찾죠? 고점을 찾죠? 둥글게 말았습니다. 둥글게 말았죠? 손잡이를 만들었죠. 이렇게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돌파가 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대칭만큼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다음 목표가가 우리는 여기 라인인 것을 최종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제가 대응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파동의 관점상 저점을 찾습니다. 저점을 찾죠? 자, 여기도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가가 N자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가니까, 자, 여기가 저점이죠? 이 높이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가 연장되면 최소 백에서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겹치게 돼 있어요. 그냥 추가 올라가면은 여기인데 잘 안 보이시죠? 자, 일부러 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자, 죄송합니다. 삼 차 목표가가 맞고요. 아까 제가 가렸던 부분 사 차가 목표가가 맞습니다. 자, 자세한 대응은 제 소통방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당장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자, 유월 십일 날 대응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이 볼륨 파일을 봤을 때도 여기가 정확하게 지금 세력의 평균 단가수 확인하였고요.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올라갈 걸로 보고 있고, 제가 N자 파동의 눌림목과 저점 매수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 어떠셨습니까? 좀 새롭죠? 자, 다른 영상과 좀 다르게 다양한 자료라던가 분석, 기법도 동원하고 있습니다. 최상위 트레이더가 유튜브에 내려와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리딩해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보고서 받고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자, 이런 다양한 혜택도 모두 누리시고요. 현재 구독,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 인증하겠습니다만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에 종목이 나가고 있습니다. 시초가에 나가요. 그 다음에 종가 때 나갑니다. 밤 아홉 시에서 열 시에 나가는데 두 개 다 나갈 수도 있고 한 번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종목 받기를 희망하고 싶은 자, 브이아이피 추천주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종목이라고 문자 지금 당장 남겨주세요. 하지만 실력부터 검증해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인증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최 박사가 솔트룩스 부조까지 만들었습니다. 폭등을 기원하겠습니다. 모두들 수익 잘 챙겨가시고요. 매도 사인을 정확하게 최 박사가 알려드릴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자, 보고서 받아야겠죠? 솔트 또는 솔트룩스, 그 다음에 실시간 브리핑을 듣고 싶다. 솔트, 솔트룩스 문자 남겨주시고 링크를 클릭하고 소통방 들어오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뭐 난 다양한 종목 받고 싶다 그러면은 자, 종목이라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가격을 같이 남겨주시면은 일 대일 맞춤의 종목 진단 상담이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자, 종목 인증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한국 비엔씨입니다. 자, 오백오십 분이 보시는 가운데 유월 이일 알려드렸고요. 종목 한국 비엔씨 현재가 오천오백구십 원, 세력평단가 육천이백 원, 매수가 오천오백구십 원 플러스 일 퍼센트 시장가 긁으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안 왔죠. 목표가 일 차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까지는 갈 걸로 보고 있고 제가 이것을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게요. 뭐 중국 리도카인 품목허가 이슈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삼백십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일곱 시 삼십삼 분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어디를 알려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린 겁니다. 이 짧은 구간이 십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얼마까지 올라갔냐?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육천삼백십 원을 찍고 주가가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유월 이일 추천주 고스텍시스입니다. 오백육십일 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해드렸고요. 현재가 팔천육백오십 원, 세력평단가 육천팔백 원, 매수가 그대로 왔고 손절가 이탈 안 했습니다. 일 차 목표가 구천오백 원 달성되었고요. 이 차 목표가는 만 천 원인데 제가 도중에 매도세 알려드렸죠. 반도체 이슈와 역 헤드앤숄더 기술적 분석, 그리고 삼백육십오 분이 보셨고 오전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요 최 박사가 매도 사인을 어, 언제 알려드렸냐? 유월 오일자에 오전 아홉 시 십일 분 이백사십칠 분이 보시는 가운데 구천팔백사십 원 전략 매도하겠습니다라고 사인 알려드렸고, 제가 어디를 수익을 먹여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삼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현재 최고점이 얼마까지 올라갔냐? 제가 만 천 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도중에 좀 내려가서 미리 팔았습니다. 만 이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시선 에이아이입니다. 유월 오일날 추천해드렸고요. 오백육십일 분이 보셨습니다. 종목 시선 에이아이, 그 다음에 현재가 오천백칠십 원, 매수가 플러스 상은 시작가 긁으란 말이에요. 손절가 안 왔죠. 오 점 육 퍼센트 안 왔습니다. 일 차 목표가 육천백 원 달성되었고요. 이 차는 상한가입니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자, 이재명 에이아이 정책주 올라갈 걸 보고 있고 컵앤핸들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팔십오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십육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제가 어디를 추천했냐? 여기를 잡아가지고 여기 수익을 먹여드린 겁니다. 최고점 육천칠백이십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상한가 찍고 내려왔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점 육천칠백이십 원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좋은 사람들입니다. 오백육십삼 분이 보시는 가운데 유월 구일날 추천해 드렸고요. 이 종목은 단타, 중장기 수익이 모두 가능합니다. 세력평단가 육백구십 원, 현재가 천백오십이 원, 매수가 천백오십이 원부터 그 다음에 손절가 안 왔죠. 자, 일 차 목표가 천이백구십팔 원 정확하게 매도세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사십 퍼센트 수익과 팔십 퍼센트, 최대 백십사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걸로 보고 있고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매수 이유는 자, 이재명 남북 경영 및 바닥권 매집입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 조금 내려볼게요. 자, 그, 좀 그림 많네요. 이백육십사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현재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세 알려드렸냐. 자, 유월 구일 날에 정확하게 이백오십팔 분이 보시는 가운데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얼마냐? 천이백팔십구 원 수익 오십 퍼센트, 아, 죄송합니다. 수익 오십 퍼센트 확정하겠습니다. 물량 절반 우리는 덜었어요. 자, 우리 어디를 잡았냐? 여기부터 여기 라인을 지금 먹은 겁니다. 최고점이 천삼백오십팔 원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검증해 봐야겠죠. 자, 최고점이 정확하게 유월 구일 네, 두 시 삼십 분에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와이즈넛입니다. 유월 구일 추천주 오백육십삼 분이 보셨고, 세력평단가 만 오천팔백구십 원, 현재가 만 오천구백 원 정확하게 자, 우리가 매집을 하거나 돌파매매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정확하게 매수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손절가 안 왔죠. 그 다음 일 차 목표가 만 팔천 원 십이 점 팔 퍼센트 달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가 도중에 찍다가 내려가서 매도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매수 이후 반등 구간과 이재명 에이아이 테마주 올라갈 걸 보고 있고요. 이백오십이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 사인 알려드렸냐. 자, 유월 구일 날에 자, 아쉽군요. 이 차 목표가가 이만 칠천, 아, 죄송합니다. 이만 칠백 원 잡았는데 좀 더 아래로 잡을 거라면서 좀 아쉬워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만 구천삼백사십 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수익을 이십일 퍼센트 챙겼고요. 제 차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백삼십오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먹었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먹었습니다. 최고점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아마 우리가 round figure라 그럽니다. 심리적인 마지노선 이만 원에서 아마 던졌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최고점이 자, 만 구천구백구십 원 정확하게 찍고 주가가 내려갔죠. 지금 보시는 종목은 에르코스입니다. 유월 구일 오백육십삼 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드렸고요. 자, 세력평단가 칠천육백 원, 현재가 만 칠천육백구십 원, 매수가 플러스 일 퍼센트 시작가 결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안 왔죠. 일 차 목표가 달성, 이 차 목표가 이만 칠백 원 달성, 그 다음에 삼 차 목표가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도중에 이 중간에서 우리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이유가 반등감 이재명의 저출산 테마주 해가지고 이백사십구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이십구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자, 어디를 챙겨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최고점이 이만 이천백오십 원 찍고 주가가 내려갔는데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이만 이천백오십 원 한 시에 정확하게 찍은 것을 화-, 확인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인증한 사람 봤습니까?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여러분들을 지도할 수 있는 실력이요. 매도 사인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반드시 투자 보고서를 기준으로 삼으세요. 솔트, 솔트룩스, 그 다음에 자, 어, 링크를 클릭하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는데 반드시 문자 솔트룩스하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냥 누가 보낸지 가격이 얼마인지 대응시켜 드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가격 같이 남겨주시면 일 대일 맞추면 종목 진단 상담 들어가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유월 십일 폭등할 종목 브이아이피 추천조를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 마치도록 하며 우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만 끝내겠습니다.